안녕하세요. 이제 확률을 시작을 하는데 앞에 뭐 그 경우의 수 문제풀이가 덜 됐다라는 거는 제가 차근차근 올릴 겁니다. 저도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때 제일 어려운 게 경우의 수예요. 왜냐면 내가 설명을 해놓고도 이해가 안 되면 난 다른 방법을 또 생각을 해야 되잖아. 그치? 그 방, 그때까지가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확률을 먼저 하면서 천천히 올릴게요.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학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확률을 얘기하기 전에 이제 집합의 아이디어라는 걸 얘기를 해요. 그쵸? 그래서 집합에서 배웠던 걸 몇 가지, 몇 가지 짚어주고 확률을 어떻게 정의하는지까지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음, 우리가 이거였어요. 이거는 A의 여기 앞에 꼭 붙여줘야 되는 게 집합이죠. 집합 A의 원소의 개수였습니다. 오케이? 이게 핵심적이었죠? 근데 이제 이게 확, 확통으로 오면서 엔에이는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예요. 사건 하면 좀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. 얘는 영어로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. 아, 이게 지금 글씨는 똑바로 쓸게요. <laughs> 미안해요. 내가 맨날 글씨 똑바로 쓰라고 하고 내가 똑바로 안 쓰고 있지. 이벤트. 오케이? 이벤트. 그러니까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일어나는 경우의 수. 그러니까 이벤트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인데, 그러니까 이걸 한국어로 번역하다 보니까 사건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. 오케이? 이해됐어요? 사건 A, 사건 B. 그럼 이 사건이라는 건 뭐냐면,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져 나와. 그럼 주사위를 던지는 것까지. 오케이? 주사위를 던지는 거가 사건이에요. 그럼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경우의 수가 나와 어떤 경우의 수? 여섯 가지겠죠. 오케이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뭐 이런 거지. 이해됐어요? 이해됐어요? 어, 얘가 이제 엔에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한다라는 겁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이라는 게 있어요. 그치? 이걸 우리는 전체 집합이라고 불렀죠? 근데 여기 확통으로 와서는 전사건이라고 불러요. 오케이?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주사위 한 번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뭐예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죠. 오케이? 이해됐어? 그러면 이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, 예를 들어서 사건 A를 어떻게 정의를 할 거냐면 홀수, 나오는 경우. 그럼 얘는 뭐예요? 일, 삼, 오죠. 이해됐어요? 오케이? 그러면 엔에스는 몇 개냐면 여섯 개예요. 그쵸? 개는 쓰지 맙시다. 그리고 엔에이는 몇 개예요? 엔에이는 뭐예요? 삼이죠. 오케이? 이해됐어요? 여기까지 됐어? 자, 여기까지 한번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. 그다음 지울게. 어, 이걸로 지워야겠다. 자, 엔에스가 육이고 엔에이는 삼이죠. 오케이? 당연히 이 A라는 사건은 S에서 일어나는 경우의 수만 가능한 겁니다. 오케이? 이해됐어요? 예를 들어 칠 같은 건 안 돼요. 그치? 이해됐어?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칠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영이잖아요. 그치? 그, 그런 경우는 없으니까. 이해됐어요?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확률 피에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자, 여기서의 P의 다, 줄임말은 probability입니다. 그러니까 퍼센트 아니에요. 내가 왜 이 얘기를 해주냐면 퍼센트라고 알아. 퍼센트는 백 분이에요. 확률을 곱하기 백 한 거야. 오케이? 확률에다가 곱하기 백. 이해됐어? 아마도 뭐 그렇게 나, 뭐 그럴 가능성이 있다 라는 거잖아. 그치? 이해됐어요? 자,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정리하냐면 엔에스, 엔에이 이렇게 나눠요. 그래서 육분의 삼이라고 하죠. 이거를 한국어로 해석하면 전체 일어날 수 있는 경우, 전 사건, 그 다음에 그 중에 일부라고 쓸게요. 그냥. 이해됐어? 일부는 뭐야? 홀수는 전체 일어나는 경우, 경우에 일부잖아요. 뭐 이게 부분집합이다 원수다 이런 얘기는 복잡하니까 버려. 무조건 전체 사건 안에 그냥 일어날 수 있는 경우다. 이해됐어요? 그러면 내가 음, 이런 경우도 있겠죠. 엔비가 엔비를 정의할 때 B는 일에서 육 사이에 아무거나 나오는 경우라고 하면 얘는 그냥 여섯 가지겠죠. 다 나올 수 있잖아. 그러면 피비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엔에스분의 엔비잖아. 그럼 얘는 육분의 육이죠. 확률이 일이 될 수 있어? 어, 일이 될 수 있어. 이해됐어요? 오케이? 전체 일어나는 경우에 그 경우를 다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여섯 가지도 되는 거잖아. 일곱 가지는 될까 안 될까? 없어요. 그런 경우는. 그쵸? 이해됐어? 자, 지금 되게 개괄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첫 번째로. 이해됐어요?
여기서 한 가지 안 거는 피에이를 정의할 때 엔에스분의 엔에이라고 한다. 그쵸? 두 번째는 뭐예요? 피에이는 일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일보다 클 수는 없어. 내가 일어나는 경우 수보다 더 많은 경우가 일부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리고 확률은 음수일 수 없습니다. 영은 어떻게 돼요? 영은 어떻게 돼? 엔씨를 구할 건데 C는 칠이 나오는 거야. 칠이 나와야 돼. 그럼 엔씨는 영이죠. 그래서 엔에스분의 엔씨가 피씨인데 얘는 영이잖아요. 왜냐면 칠 분, 육분의 영이기 때문에. 이해됐어? 다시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뭐 삼각형에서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 경우 이런 건 없잖아요. 그치? 이해됐어요? 그 확률은 영이란 말이죠. 대각선이라는 거는 꼭지점끼리 있는 건데 세 변을 제외하고 꼭지점끼리 이을 수 있는 대각선은 없습니다. 그쵸? 이해됐어요? 자, 뭐 이런 거 이런 거가 우리가 지금 어, 얘기해 볼 수 있는 확률의 아주 기본적인 첫 번째 아이디어였다는 겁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중간에 끊고 두 번째 아이디어로 이제 뭐 합의 법칙 이런 걸 얘기를 할 건데 그때 가서 다시 얘기를 합시다. 감사합니다.